앉아서 실시하는 첫 번째 목 스트레칭입니다. 양반 다리를 하고 앉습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양손은 깍지를 낀 후 뒤통수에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목 뒤쪽 근육에 신전감이 느껴지도록 깍지 낀 양손을 아래쪽으로 눌러 턱이 가슴에 닿도록 합니다. 이 자세를 15초에서 20초 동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앉아서 실시하는 두 번째 목 스트레칭입니다. 양반 다리를 하고 앉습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양손은 깍지를 낀 후 엄지손가락을 들어 턱 밑에 대줍니다. 목 앞쪽 근육에 신전감이 느껴지도록 양손을 위쪽으로 올려 턱이 몸과 일직선이 되도록 올려줍니다. 이 자세를 15초에서 20초 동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앉아서 실시하는 세 번째 목 스트레칭입니다. 양반 다리를 하고 앉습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손바닥을 머리 위에 올려놓습니다. 목 옆쪽 근육에 신전감이 느껴지도록 한쪽으로 머리를 지그시 눌러줍니다. 이 자세를 15초에서 20초 동안 유지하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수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앉아서 실시하는 첫 번째 어깨 스트레칭입니다. 무릎을 꿇고 앉습니다. 무릎을 꿇어 앉아 있는 상태에서 양손을 쭉 뻗어 상체를 앞으로 숙입니다. 이때 등과 허리는 곧게 펴니다. 이 자세를 15초에서 20초 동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앉아서 실시하는 두 번째 어깨 스트레칭입니다. 무릎을 꿇고 앉아 엉덩이를 들어 엉덩이와 무릎이 일직선이 되게 합니다. 한쪽 팔은 90도가 되게 옆으로 펴고 반대쪽 팔은 위로 쭉 펴서 엎드립니다. 이 자세를 15초에서 20초 동안 유지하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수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15. 앉아서 실시하는 세 번째 어깨 스트레칭입니다. 양반 다리를 하고 앉습니다. 한쪽 팔을 뻗고 반대쪽 팔은 뻗은 팔을 감아서 뻗은 쪽 팔꿈치 위로 오게 합니다. 감은 팔로 뻗은 팔을 몸쪽으로 당깁니다. 시선은 뻗은 팔의 반대로 향하게 합니다. 이 자세를 15초에서 20초 동안 유지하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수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15. 앉아서 실시하는 네 번째 어깨 스트레칭입니다. 양반다리를 하고 앉습니다. 한쪽 팔을 목 뒤로 올린 후 굽힙니다. 반대쪽 손으로 굽힌 팔꿈치를 잡고 아래쪽으로 당깁니다. 이 자세를 15초에서 20초 동안 유지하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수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15. 앉아서 실시하는 다섯 번째 어깨 스트레칭입니다. 양반 다리를 하고 앉습니다. 양손은 깍지를 끼고 위로 뻗어 늘려줍니다. 이 자세를 15초에서 20초 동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15. 앉아서 실시하는 첫 번째 팔 스트레칭입니다. 양반다리를 하고 앉습니다. 한쪽 팔을 손바닥이 앞으로 향하게 뻗도록 합니다. 반대쪽 손으로 손마디를 잡아 몸쪽으로 당깁니다. 이 자세를 15초에서 20초 동안 유지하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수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앉아서 실시하는 두 번째 팔 스트레칭입니다. 양반다리를 하고 앉습니다. 한쪽 팔을 손바닥이 몸쪽으로 향하게 뻗도록 합니다. 반대쪽 손은 손등을 잡아 몸쪽으로 당깁니다. 이 자세를 15초에서 20초 동안 유지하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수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앉아서 실시하는 첫 번째 허리 스트레칭입니다. 다리를 쭉 뻗고 허리를 곧게 펴고 앉습니다. 무릎을 구부리지 않고 가슴이 무릎에 닿도록 앞으로 허리를 숙입니다. 이때 손은 발을 잡도록 노력합니다. 이 자세를 15초에서 20초 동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앉아서 실시하는 두 번째 허리 스트레칭입니다. 한쪽 다리는 펴고 반대쪽 다리는 펴진 다리 위로 올려 무릎이 가슴에 닿도록 합니다. 올라온 쪽의 무릎과 반대쪽 팔꿈치가 맞닿게 하고 상체를 뒤로 틉니다. 이 자세를 15초에서 20초 동안 유지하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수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앉아서 실시하는 세 번째 허리 스트레칭입니다. 양반다리를 하고 앉습니다. 양 무릎 위에 양손을 올립니다. 한쪽 팔로 반대쪽 무릎을 지그시 누르며 허리를 뒤로 틉니다. 이 자세를 15초에서 20초 동안 유지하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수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앉아서 실시하는 허리 및 다리 스트레칭입니다. 양 다리를 최대한 벌리도록 합니다. 가슴이 바닥에 닿도록 숙여 팔을 앞으로 뻗습니다. 이때 무릎은 굽혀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 자세를 15초에서 20초 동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척추 기립근 스트레칭입니다. 배꼽 옆에 양손을 두고 엎드립니다. 양팔을 펴서 다리와 허리가 90도가 되도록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 이 자세를 15초에서 20초 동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앉아서 실시하는 첫 번째 다리 스트레칭입니다. 양 발바닥을 마주치게 해서 앉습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손으로 발을 잡아 몸쪽으로 당깁니다. 이 자세를 15초에서 20초 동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앉아서 실시하는 두 번째 다리 스트레칭입니다. 한쪽 다리는 펴고 반대쪽 다리는 굽혀 허벅지 안쪽으로 넣습니다. 한 손으로 편 다리의 발목을 잡고 다른 한 손은 무릎에 올립니다. 그 상태로 편 다리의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눌러주면서 숙입니다. 이 자세를 15초에서 20초 동안 유지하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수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세 번째 다리 스트레칭입니다. 바로 누운 상태에서 한쪽 무릎을 올려 양손으로 잡습니다. 잡은 다리의 무릎이 자기 가슴에 닿도록 최대한 당기도록 합니다. 이 자세를 15초에서 20초 동안 유지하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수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네 번째 다리 스트레칭입니다. 매트 위에 편안하게 엎드립니다. 한쪽 다리를 뒤로 굽혀 같은 쪽 손으로 잡아서 당기도록 합니다. 이 자세를 15초에서 20초 동안 유지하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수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앉아서 실시하는 첫 번째 발목 스트레칭입니다. 다리를 쭉 뻗고 팔을 뒤로 뻗어 지지합니다. 발가락 끝을 몸쪽으로 당깁니다. 이 자세를 15초에서 20초 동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반대로 발가락 끝을 앞쪽으로 쭉 늘립니다. 이 자세를 15초에서 20초 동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앉아서 실시하는 두 번째 발목 스트레칭입니다. 한쪽 다리는 펴고 반대쪽 발은 허벅지 위에 올립니다. 한 손으로 발목을 잡고 반대편 손으로 발끝을 잡아 몸쪽으로 지그시 당깁니다. 이 자세를 15초에서 20초 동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발끝을 반대 방향으로 지그시 밀어냅니다. 이 자세를 15초에서 20초 동안 유지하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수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